숏츠로 보는 삼국지.
한편 반동탁 연합이 해체되자 군웅들은 제각기 주둔지로 돌아갔어. 한해 태수 원소도 한해로 돌아갔지. 그때 기주목으로 있던 한복이 원소에게 군량을 보내온 거야. 원소의 모사였던 봉기가 나서지. 대장부가 천하를 종횡무진하는데 어찌 남이 주는 군량으로 연명하겠습니까? 기주는 본래 비옥한 땅입니다. 장군께서 그곳을 취하심이 옳습니다. 하지만 원소는 이렇다 할 명분이 없었어. 그때 봉기가 다시 꾀를 내지. 공손찬, 그자에게 군사를 일으켜 기주를 치라 전하십시오. 공손찬이 먼저 병사를 일으켜 기주를 공격하면 우리가 뒤에서 후방을 쳐 기주를 취하고 그 땅을 반으로 나눠 갖자고 하면 반드시 응할 것입니다. 그러면 꾀가 없는 기주목 한복은 주군께 청해 기주를 맡아달라 할 것입니다. 원소는 크게 기뻐하며 곧장 공손찬에게 편지를 보냈고 공손찬도 편지를 받아보고는 크게 웃으며 곧장 군사를 일으켰어. 그리고는 한복에게 공손찬이 곧 공격할 거라는 편지를 보냈지. 편지를 받아본 한복은 크게 놀라 순심과 신평을 불러 상의했어. 그때 순심이 말했지. 공손찬이 유비 형제와 함께 기주를 쳐들어온다면 막기 어렵습니다. 원소는 지략과 용기가 남달라 휘하 장수도 많으니 그에게 기주를 함께 맡기면 공손찬을 걱정할 일이 없을 줄 아뢰옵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부관 경무가 말을 꺼냈어. 원소를 끌어들이는 것은 호랑이를 끌어와 양 무리에 넣는 짓입니다. 하지만 한복은 비웃으며 말했지. 그대는 어찌 원소를 질투하는가. 경무는 기주가 끝났음을 직감했어. 그리고는 벼슬을 던지고 떠나버리지. 며칠 후 기주에 무혈 입성한 원소는 함께 온 전풍, 저수, 허유, 봉기에게 고을의 일을 나눠주고 한복의 권한을 모조리 빼앗아 버렸어. 한복은 뒤늦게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지만 이미 늦어버렸지. 다음 이야기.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 재밌으면 구독.